안녕하십니까. 네, 굿샷김프로입니다. 오늘은 이제 겨울이기도 하니까 여러분들 초보부터 웬만큼 치시는 분들까지, 그러니까 팔십 대 초반 정도, 뭐 싱글분들도 보셔도 되는데, 어, 나의 아이언샷을 좀 더 갈고 닦을 수 있는, 뭔가 그 극점에 다다른다 그러잖아요. 내가 최고조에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연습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그 연습을 실제로 해보시고 자신의 샷이 어떻게 변화가 되는지 그걸 확인해 보시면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아요. 여러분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지금 출발할게요. 그리고 고고! 자, 지금 여기 보시면 제가 얼라이먼트 스틱으로 이렇게 놓고서 어, 볼을 잘 못 치는 초보분들한테 이 연습을 되게 많이 시키거든요. 근데 그 이 연습을 시키는 이유는 뭐냐면, 볼을 치기보다는 두 개의 얼라이먼트 스틱이 여기서 이렇게 공간, 여기서부터 이렇게 길이 나 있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어드레스를 해서 요, 요 끝에 딱 요 정도가 딱 적당한 것 같아요. 일 미터 정도 후방에서 요렇게. 그러니까 볼을 중심으로 오십 센티미터 정도 후방에서 볼을 치고, 볼을 치고 나서 오십 센티미터 후방까지 이미지적으로는 요렇게 똑바로 움직인다라고 생각하시면서 볼을 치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. 그러니까 실제로는 볼을 치는 게 아니라 이 길을 일정하게 지나가는 의미로 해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이게 실제로 잘 못 치는 분들은 이렇게 쳤을 때 일단 이 길을 굉장히 부담스럽게 여기시고, 뭐 얘를 때리는 분들도 많고 심지어 얘를 때리는 분들도 많아요. 그 전에 영상에서 올려드렸지만 얘를 때리면 너무 인아웃이 너무 심하게 들어오는 거고, 이렇게 때리면 당연히 아웃인이 되게 심하게 오는 거고, 이쪽을 때리면 여기서 급작스럽게 내려오지만 여기로 간다는 거고, 그죠? 다운 블로우는 잘 되는데 너무 당겨 치는 거고, 저쪽으로 치면 다운 블로우는 잘하는데 너무 인아웃으로 치는 거죠. 그래서 사실은 이건 퍼터 연습하고 똑같아요. 퍼터도 약간 이런 이미지로 해주는 게 좋고, 드라이버도 약간 이런 이미지로 해주는 게 좋아요. 근데 드라이버는 이 뒤에서 치기 때문에 이런 이미지보다는 약간 곡선의 이미지에 가깝긴 한데, 이런 이미지로 아무튼 아이언 같은 거는 연습해 주면 좋습니다. 근데 이거만으로는 부족하다 이거죠. 뭐가 부족하냐면, 그 전에 제가 알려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백스윙 연습을 할 때 배에다 샤프트를 끼고 최대한 일단 옆으로 도는 연습을 하라 했더니, 어떤 분들은 이걸 진짜 너무 막 이렇게 어깨가, 양쪽 어깨가 너무 이럴 정도로 하시는 분인데, 그게 아니라 약간 이런 이미지로. 그러니까 똑바로 서서는 이렇게 수평으로 돌아도 되는데 어드레스를 했으면 수평으로 돌면 당연히 안 되죠. 어드레스를 했으면 당연히 이렇게 드는데, 전번에도 제가 요게 이 영상 전에 올라갈지 후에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벽에다 대고 하는 연습이 있는데 그 연습에 응용을 했을 때 어떤 느낌을 해주셔야 되냐면, 백스윙 할 때는 내 몸이 약간 아코디언 아시죠? 이렇게 부르면 옆으로 이렇게 하는 그 아코디언 악기처럼 백스윙을 할 때는 오른쪽 요 옆구리가 쭉 펴지는 기분, 그 다음에 임팩트 이후에 피니시는 약간 이쪽 옆구리가 쭉 펴지는 기분으로 약간 이런 이미지로 스윙을 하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백스윙을 하실 때 이렇게, 대신에 여기가 이렇게 밀고 나가면 안 되겠죠. 이런 식으로 나오고 이렇게, 그렇다고 막 이렇게까지 가시면 안 돼요. 옆으로 회전을 하긴 하는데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볼을 치고 나서 똑같이 우리가 백스윙을 이렇게 했으니까 다운스윙도 이렇게 할 때 제일 중요하게 여겨야 되는 게 이쪽 힙이 빠지는 거예요. 이쪽 힙이 빠지지 않으면, 그쪽에서 보여드릴게요. 백스윙하고 이쪽 힙이 이렇게 빠지지 않으면 이 궤도를 지나갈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우리가 볼을 잘 못 치는 분들은 어떻게 치시냐면, 볼을 쳤을 때 그 쓸데없는 거를 자꾸 이렇게 내가 그 뭐라 그래, 약간 계속 주장을 하고 그 다음에 어디서 들은 것 같은데 계속 이용하고 이런 게 있잖아요. 그게 바로 뭐냐면 왼쪽 벽을 지켜라 라고 하는 내용이에요. 왼쪽 벽을 지키는 건 맞아요. 지키는 건 맞는데 이걸 무식하게 진짜 이렇게 지키면 안 돼요. 이런 느낌으로 지키면 당연히 볼을 칠 때 힙도 앞으로 나오고 치는 순간 어떻게 되냐면 여기를 너무 잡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가능성이 많죠. 이거 뭐예요? 탑볼 아니면 뒷땅이잖아. 그죠? 맞아도 거리도 안 나고. 그래서 요즘의 추세가 그거가 맞긴 맞지만 우리가 볼을 칠 때는 몸을 여기를 이렇게까지 닫진 않고 하체에 비해서 좀 적게 여는 듯이, 적게 여는 듯이 해줘야 볼이 이 라인을 타고 가기가 되게 쉬워요. 그래서 이 라인을 타고 가는 연습을 많이 해주시면 좋아요. 이거는 풀스윙이 아니라 처음에는 이런 느낌으로 그냥 가볍게 똑딱이 정도도 아니고 하프 스윙도 아닌 좀 애매한, 눈으로 보세요. 내가 여기를 이렇게 지나가는지 눈으로 계속 확인해 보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요거를 이렇게 깔아 놓는 거겠죠. 그리고 자기의 스윙이 볼을 치는 스윙이 아니라, 아, 나는 이 길을 지나가고 있구나. 혹시라도 볼이 잘 안 맞게 되면 이 길을 지나갈 때 나도 모르게 손이 약간 이런 식으로 움직이면서 보정해주는 효과도 있어요. 그래서 이 연습을 충분히 많이 해보시고 볼이 잘 맞았다 싶으면 그때부터 이제 스윙을 조금 더 크게 해보시는 거예요. 스윙을 크게 해서 이 왼쪽 힙을 확실하게 쭉쭉 빼주면서 나는 볼을 치는 게 아니라 이 길을 지나가고 있어. 나는 이 길을 지나가고 있는 것이야. 나는 볼을 치는 게 아니야. 그런 이미지로 계속 해보세요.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힙이 빠지고 백스윙 할 때 힙이 빠지고 그 다음에 볼을 칠 때 이쪽 힙을 빼면 자세도 굉장히 예뻐져요. 잡고 이런 식으로 치면 자세도 되게 예뻐지고 하니까 여러분들 올 겨울에 이 얼라이먼트 스틱 그냥 달랑 두 개 놓고 연습해 보시면 아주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꼭 한번 해보세요. 그래서 오늘 알려드린 이 스윙은 사실 프로 선수들도 많이 하는 연습 중에 하나고, 나중에는 요건 나중에 좀 알려드릴 텐데 요런 식으로도 연습을 해요. 요걸 이렇게 놓고서 스틱을 이런 식으로 놓는 거죠. 삼각형식으로 놔서 아, 나는 스윙이 이렇게 칠 거야, 인아웃 스윙 요렇게 할 거야 라는 이미지로 하는 연습도 있으니까 이것도 나중에 기회가 되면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그러면 꼭 연습해 보시고요. 다음에 김프로는 좀 더 좋은 컨텐츠와 레슨으로 찾아뵐게요. 네, 김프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